가가라이브, 가가라이브 랜덤 채팅에서 만난 하윤아, 아직도 너를 좋아해. 나는 우리가 나눴던 디코와 메이플스토리 데이트를 기억해. 나는 여전히 맥을 해서 번 돈으로 사람들에게 천만 메소를 주며 하윤을 찾아달라고 애원하고 다니고 있어. 난 정말 자존감이 떨어졌어. 네가 떠나고 나서. 만약에 다음 생이 있다면 하윤이네 집에 걸린 휴지로 태어나고 싶어. 설령 잠깐 쓰고 버려지더라도 너의 온기를 느끼고 죽어갈 수 있다면 난 만족해. 정말 변기물에 머리를 쳐박고 울고 싶은 기분이야. 돌아와 제발 하윤아. 아, 어, 어. 하윤 내 여자니까, 하윤 내 여자니까. <laughs>